어디서 띡 소리 났지?
아.
응. 도윤이 따뜻한 것도 좀 마시지 먹자. 아.
어.
왜? 꼭꼭 씹어봐. 계란이야. 그렇지. 아이고 잘.
음.
응. 계란도. 그거 먹고 계란도 꼴깍 먹자. 너무 많아? 뜨뜨. 그렇지.
아.
괜찮아. 호호. 그치. 그 정도로 먹고.
음.
음.
또.
음.
또.
아직 여기 먹어. 이렇게 하면 또 생기지? 긁어줄게. 이것도 한 입 먹고. 꼭 천천히.
아.
괜찮아. 천천히 씹어봐.
엄마, 마마, 마마, 마마.
그거 엄마 주고 싶다고?
응.
너부터 아침을 먹어야지 엄마도 챙겨주는 거야. 너부터 꼭꼭 아침을 먹는 거야. 엥? 왜?
응. 응.
배 왜? 아, 배가 거기 다? 엉덩이를 더 뒤로 당겨. 그럼 배가 안 닿지?
응. 응.
의자 앞에 앉고 싶어?
응.
의자는 뒤에 앉는 거야.
응.
그래야지 안전해.
응. 아야, 아야, 아야.
엄마는 뒤에 앉으라고 방법 얘기해줬어. 그 입에 아무것도 없어.
응.
응, 그렇지. 그렇게 앉으면 안아야 하고 안전하고 편해.
응. 아빠 뭐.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으쓱 으쓱 잘한다. 그렇지. 진짜 잘하네. 잘하고 있어, 그거야. 한 집.
응.
집이야, 집.
응.
집 안에 곰 세 마리가 있지? 근데 애기 곰이 어떻게 한대?
응.
애기 곰이 어떻게 한대? 그치? 으쓱 으쓱 잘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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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응. 응.
음. 음.
그리고 오늘은 이따가 밥 먹고 좀 놀다가 머리 자르러 갈 거야.
응. 응.
빨간 자동차에 앉아서 머리 잘랐던 거 기억나?
응.
띠띠빵빵 자동차에 앉아서 머리 잘랐던 거? 거기로 갈 거야.
응.
응. 부릉부릉.
응. 응.
그래도 싫어?
응.
근데 엄마가 오늘 미용사 선생님한테 자르러 갈 거예요 얘기해놔가지고 가긴 가야 돼.
응.
갔다가 까까도 사서 가서 까까 먹으면서 머리 자르고 돌아오는 길에 또 맛있는 거 사갖고 오자.
응.
알겠지? 도윤이 뭐 먹고 싶어?
응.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응.
아무것도 아니야?
응.
계란찜.
아야.
어디가?
아야.
별거 아니야 했어? 아이고 아이고.
응.
식탁을 밀지 않았으면 해.
응.
자꾸 식탁 밀지 마.
아야.
입안에 들어간 계란찜 꼭 씻고.
음.
식기는 두들기는 거 아니야. 식기는 항상 조용하게. 알았지? 왜? 뭐 시끄러웠어?
아이, 잘 먹는다.
응.
더 줘?
응.
더 줄게. 이거 먹고 있어. 아니야. 줘. 그릇 줘봐. 엄마 더 갖고 올게. 그치. 이렇게 해서 엄마한테 더 주세요 하면 돼.
어.
수저 네가 갖고 있어도 돼.
나. 나.
꿀뚜껑 닫을 때 도윤이한테 얘기할게.
나.
얘기할게. 기다려줘.
다다다다. 다다. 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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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닫어.
거.
응, 꼭 닫아.
지지.
응.
어.
응, 뚜껑 닫아줘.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두유.
닫아줄게. 이거 한 입 먹고 있어. 맛있게 섞어줄게. 잠깐 기다려.
계란찜도 한 입. 아니야, 이거 먹어야 돼. 짝꿍이야. 엄마가 같이 주는 건 다 짝꿍이야. 같이 먹는 거야.
응.
그래도 싫어?
응.
이제 계란찜 안 먹고 싶어?
응.
응, 그럼 이건 먹어. 엄마가 계란찜 다 먹을게.
응.
너도 먹을 거야?
응.
알았어. 너도 줄게. 음식을 누가 손으로 잡아. 지지하게. 음식 숟가락 있으면 숟가락으로 먹는 거야. 얘는 손으로 먹는 음식이 아니잖아. 그럼 숟가락으로 먹는 거야. 닦아줘?
응.
아니야? 응. 계란찜도 좀 먹을래? 알지. 음, 무슨 뜻이야? 아우, 아우. 아우.
응.
그게 무슨 뜻이야? 응?
마마.
응.
마마.
응.
마마.
그거 맘마 왜?
마마.
뭐뭐 주고 싶다고? 네가 다 먹고 뭐 주는 거야? 계란찜 안 먹어?
응.
아니, 에이, 입에 들어가던 거 먹어야지, 음식이야. 먹어. 암, 그치. 아가처럼 입 크게 벌려서 옳지, 옳지. 쿵쿵하지 말고.
그만. 하지 마.
응. 응. 응.
아 해서 쏙 넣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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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먹어?
아.
응, 엄마 주는 거야? 어, 뭐야. 엄마 주는 건 줄 알았잖아. 엄마 도윤이 줄 수 있어.
응.
서로 주자. 음. 음. 바닥에다 하지 마. 일부러 하는 건 안 돼.
와. 와. 와.
우유 줘?
와.
우유 줘?
와.
그게 뭐야?
와.
그러니까 우유 줘?
와. 두유. 응.
먹어. 아니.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건 안 돼. 알았지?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응.
안 돼. 입으로 수저를 입으로 가져가서 먹어. 먹을 거면. 그렇지, 그렇게 먹는 거야. 두유 한 입 먹고 두유 먹는다며.
바다. 바다.
빨대 줘?
응.
빨대 먹고 싶어? 빨대로 먹고 싶어? 아니야.
까까.
까까는 무슨 아침부터 까까야. 까까 오후에 먹는 거지. 누가 자꾸 까까를 아침에 찾아.
까까.
꼭꼭 먹어 그거.
까까.
아니야, 까까 오전에 못 줘.
까까.
한 입 더.
까까.
마지막 계란찜. 옳지.
까까.
응.
까까, 까까.
그거 엎어져. 우유 엎어져. 도니 그릭 요거트 안 먹어?
와.
더 줘?
와.
아직 있어, 안에? 천천히 마셔.
응.
다 먹었어?
응.
그러네. 더 줄까? 두유 더 줄까? 우유 더 줄까?
두루. 아. 지지.
뭐가 지지야? 엄마 입에 뭐 묻었어?
어.
상처야. 엄마 입을 보고 지지라 그러다니.
어.
입에 들어갔으니까 먹어.
어.
끝까지 먹어. 응, 묻은 건 닦아줄게. 다 먹었어, 이제 그러면?
응.
두유 더 줘, 우유 더 줘?
응. 응.
두유 더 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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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니가 따를 거야?
응.
기다려. 갖다 줄게.
응. 엄마. 엄마. 나.
엄마.
야야.
열어.
지지.
응. 열어.
응.
어, 열었어. 그럼 이제 따라.
응.
응, 엄마랑 손잡고서 따라. 따라. 자, 다시 닫아.
두.
응, 쭉 따랐어.
두.
또 먹고서 또 따르는 거야.
두.
닫아. 엄마가 닫는다.
나. 나.
해달랄 때 좀 빨리빨리 해줘봐. 닫아.
나.
너가 어딨어? 네 해야지.
나.
네.
나 엄마.
어, 맞아. 네, 엄마.
응.
네, 엄마.
응.
다시 한번 해봐.
나, 나.
네, 엄마 해봐.
네.
엄마.
엄마.
그치? 네, 엄마. 아까 전에 이 엄마라서 엄마 깜짝 놀랐어.
너, 너, 나.
됐다. 두유 마셔.
음, 귀여워.
엥? 누가 뒤로 먹어? 숟가락 앞에 냅두고. 왜 뒤로 먹고 있어?
응.
응, 숟가락 앞으로 먹어, 앞으로.
응.
그거 먹어보고 싶었어?
응.
어때? 맛있어? 이제 안 뜨글렸구만, 두유를.
응.
콩콩콩콩. 귀여워.
위.
위, 아래.
아유. 응. 까까까까.
그래, 먹고 싶은 대로 먹어봐.
야. 야.
약?
응.
무슨 약?
야. 야.
무슨 뜻일까?
아빠 부. 응, 응.
어잉, 묻었다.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얼굴로 가는 거 아니야. 지저분해. 그건 로션 아니야? 그건 먹을 거니까 입으로 가져가는 거야? 아니면 닦든가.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하면서 도윤이가 컵 속에 쏙 들어가 있는 것 같다. 만세 해봐. 그치? 넌 컵 속에 들어가 있는 거야.
응.
응.
에. 어.
오늘 오후엔 뭐 할까?
어.
응, 그 아침에 머리 자르러 가고. 머리 자르고 나서 뭐 할까?
부.
부르릉, 맞아. 부르릉 타고서 머리 자를 거야.
바야.
맞아. 빨간 부르릉 탈 거야. 기억하는구나?
어.
응.
어.
빨간 부르릉 탈 거야.
부.
부르릉.
No. No. No.
그럼 빨간 부르릉만 타다 오자.
어.
응.
응.
싫어?
응.
그래, 말라.
엄마무.
엄마도 같이 가지.
어.
엄마도 머리 잘라?
어.
엄마는 아직 머리 자를 때가 안 돼서 도윤이 옆에서 이렇게 같이 있을 거야.
어. 응.
내려갈까?
응.
어, 그럼 수저 안에다 넣어놓고 손도 닦고. 응, 다 먹었으면 손 닦아, 니가. 치. 왜? 아예예예, 손. 배 아파?
응.
배가 거기 눌려서 그렇지? 한 번 더 닦아.
응.
어. 꽝 됐어, 가.
응.